아, 봤는데 못 샀다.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뭐지 00000? 우리 팀 진짜 정만 봤구나.
이야.
<laughs>
쩔어.
아니 뭐 우리 팀
맛있.
레전드.
마주치면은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혹시?
레전드.
이야.
나는 거기 막 들어가면 죽어요.
아, 잠깐만.
제가 말했죠. 아, 여기 벽도 누가 막았어? 나 분명 여기 공사해놓지 않았나? 아니 공사해놨는데 저기를 누가 막은 거지? 세요.
응?
여기 좀 다 깨주시고 여기 벽 막아주세요.
난 아니.
정답 뿡이도 아니다.
난 아니다.
나도 아닌데?
감블러다.
이게 팀워크인가?
나도 아님.
이게 팀이지.
허신이다. <laughs> 다 같이 아닌 게 팀이지.
이게 팀이지.
네. 믿고 있었다고 우리 팀.
그치? 이게 팀이지.
이게 바로 팀워크란 건가? 아까 나나양님이 다 막았다고 한 게 적이라는데요?
나나양.
그건
그렇다고 한다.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채팅창 다 믿어주면 사람 나쁜 사람 만드는 거 순식간이야.
나나양님 믿는 것보다 채팅창 믿는 게 더 나을 듯?
채팅창을 그 사람은 얼굴도 모르고 사람이 말해본 적도
맞아, 맞아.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없는 스스로 믿는다고?
정답.
한 번도 말해본
나나양 얼굴도 모른다.
전 나나양님 얼굴도 몰라요.
둘 다 똑같다.
반도.
10 seconds before insertion.
저희 어디로 진입할까요?
감블러 너무해. 음탕한데?
님들 저희 헬기장 말고 저기 탑
뭐라고?
5 seconds to insertion.
쪽으로.
Friendly,
아!
나왔다.
last operator standing.
간다.
벽으로 쐈어.
어?
어?
Mission failed.
노줌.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오, 오졌다.
어.
견착샷.
어, 어.
템템버린이 이래서 레린이들 게임 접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더니 안 접겠다라는데 우리 플레이 보고?
<laughs>
대처하실 분?
맡겨줘.
그 뭐 써마 하실 분?
맡겨줘.
<laughs> 나나양님 분신술 쓴다는데요?
응?
다 맡겨달라고 하는 거 듣더니 분신술 쓴다는데요, 님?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laughs> 나는 뭐든지 가능하다고. 근데 캐리 어떻게 쓰는 거임?
그거 벽에다가 붙여서 벽 뚫는 캐릭인 거 알죠?
방금 알았어.
5 seconds to go.
리전이 있다.
<laughs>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깼으니까 서마이트로 벽 부수면 돼요. 나나양님 2층에 이쪽 여기 위에 벽 노란색 ping 벽 깨요.
나나양님 죽기 3초 전.
여기 노란색 ping.
네.
나나양님이 여기 벽 깨줘요. 여기 벽.
나나양님. 아 진짜.
아니 뭐예요?
피가 1이라서.
나 왜 브론즈까지 내려와 있는지 알았어.
왜?
어? 여기까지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싶진 않아.
사장님 어떡하냐.
<laughs> 사장님도 곧 있으면 카퍼 구경 한번 가겠는데?
진우님의 시선은 나한테 온 게 아니었는데 이상하다.
아니네, 아니네.
뭐였지?
내가 보고 있는데 완전 사양님 쳐다보고 말했는데.
기분 탓이었나? 그래서
나 로딩 왜 이렇게 길어? 아, 상대는 로딩 하나도 안 됐구나.
나
우리 팀이 로딩이 너무 빠른 거구나.
<laughs>
뭐야?
스트리머 클래스.
스트리머들이라.
야, 근데 쟤네 왜 다 9ping이야?
스트리머 클래스.
아니, ping 왜 이렇게 좋음 쟤네?
다 같이 PC방 갔나?
뭐야?
전판도 ping 차이 좀 있던데?
아니, 마주치면은 뒤지겠는데 이거? 반응 못하고 죽겠다 씨. 나나양님 한국 언제 들어와요?
나나양이 혼자 224ping 뭔데?
<laughs> 한국 들어오면 얼마나 있다 갈 거예요?
저요?
네.
글쎄요. 많이는 아니죠. 이래야 되는가? 잠깐 더.
그 직업 방송 하세요 그냥.
아, 왜? 안 돼요.
안 태부리지 마 이씨.
안 된다고!
<laughs> 와, 목소리 진짜 못생겼다. <laughs>
아, 나나양님 목소리 진짜 빠졌다. 그 안 된다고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요? 개 빠았는데.
아, 싫다고!
<laughs> 시그니처 해주면 안 돼요? 꼭 하루에 한 번씩 도내할게요, 진짜.
아싸. 고정수입 3만원. 전업할 만한데?
전화 할만하대.
근데 왜 로딩 안 돼?
아니, 컴퓨터
컴퓨터를 갖다 버리고 핑에다 몰빵했나?
뭐지 얘네?
빰블로 미라총 잘 쓰네.
어허. 어!
어디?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위에 있을걸?
사이트, 예, 예. 아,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해체고.
내려왔대. Nice! 나나양이 F키에 손 떼면 안 돼요?
Friendly
오케이.
해냈어!
defuser. Mission successful.
<laughs> 도움이 됐어!
도움이 됐어!
이번 판 <laughs> 나나양 업적 해체.
도움이 됐어! 예.
와.
와, 근데 헤드로 머리 가는 거 신기하네. 아, 머리로 헤드가 된 거?
죄송.
아닌가?
둘 다 머리 아니야?
귀가 멀었나봐요 이제.
아, <laughs>
그니까 헤드로 머리 가는 거나 머리로 헤드 가는 거나.
머리로 에임 가는 거.
사장님 글로 사람 와요?
미간 간지러. 긁고 싶어.
나나 형님 뭐예요?
죄송합니다.
항상 수비팀은 안 가면 이겨. 우리 이기기까지 20초 남았어. 안 가면 이김.
가고 싶어.
아니야, 가지마.
너무 가고 싶은데.
Down to 15 seconds.
어, 잡았어!
4 last stop standing.
Nice. 10초 10초.
10 seconds left.
결과가 좋으면 좋으니까 뭐.
사장님 좀 nice.
와!
Nice.
Mission successful.
뭐야, 이 파티 좀 하잖아.
와!
싹고수만 한다는 떡대 아니야, 저거.
기대해.
절대 기대.
자신은 뿡이를 무시하지 마라.
<laughs> 하하, 재밌네. 재밌네.
나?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그래. 왜네 재밌네.
오.
나 피곤하니까 사람이 온화해지나봐. 왜 이러지?
오.
죽나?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왜 이래?
항상 피곤했으면 좋겠다.
밤블러가 여기 미라를 할 줄 알아?
나만 믿어.
미쳐버리겠군. 어허.
<laughs>
미라 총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레식에서.
미라총 재밌지. 반동도 좋고 헤드도 잘 뚫려서 연사도 빠르잖아.
음.
심지어 헤드 한 방이니까.
그 배그 벡터랑 비슷한 것 같아. 탄창도 그렇고.
진짜 벡터니까.
그래?
진짜?
어.
벡터야 이거?
어.
벡터가 실제로 존재하는 종이야?
넌 또 뭐야?
아니, 좀 현실감 없게 생겼잖아, 배그 있는 거. 장난감처럼.
맞아봐. 한번 실제로.
그걸 맞아보라고 왜?
캐나다면 가능?
뭐지? 뭐지?
마이넘심.
캐나다 총기 불법이에요, 뿡이님.
<laughs>
맞아보다곤 깜불러가 했는데 혼나는 건 뿡이님이 혼나. <laughs>
캐나다는 총기 소유 안 돼?
응, 안 되지.
안 돼.
헐.
근데 그렇게 경찰이 돌아다녀요?
저희 나라는 총기 소유 불법인데 경찰 안 돌아다녀요?
아,
나나양님 내 뒤에 와봐요. 설치할 준비하셈. 설치하셈.
비켜.
내 뒤에 설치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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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설치해.
잠깐만. 고독 때문에. 어깨 설치.
F.
아.
이러면은 난 연막탄을 뿌린 이유가 뭐고 도대체 우리의 존재 이유는 뭐야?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뒤로 호지? 뭐지?
10 seconds.
골프공 신기하게 생겼네.
이거 당구공이야.
당구공.
Insertion in 5 seconds.
카판 있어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laughs> 밤블러 재밌네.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진짜 똑똑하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나나양.
하필. 야, 당구공이 막 떨어지는데 거기서 골프공 신기하게 생겼다 그러면 그거는 내 잘못이 아니야.
판 조심하세요, 진입할 때.
진짜 대학 나온 사람이라고.
야. 억울하네.
나나양님 인간 드론이네.
드론 따위 필요 없어.
그 내... 님 혹시 미쳤나요? 본인이 필요 없는 거를 왜 내 걸 부숴요?
거기 들어갔대. 철조망 들어갔대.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돼.
아, 그래?
어, 어?
15 seconds remaining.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닌데?
나나양님, 왜 전화 온 건 그 유튜브에 안 올리세요?
네.
나나양님
레식, 예.
유튜브 재미없어요.
아.
앙탈 부리지마 이씨.
아. 재밌다고 할 때까지 아, 할 거야.
쉣.
아.
쉣.
아, 나나양 성대모사.
다시 해봐요.
우이. 방금 나나양님이야?
아, 뭔 소리야?
<laughs> 나 아니야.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까 그 사람인가? 어, 그런 거 같은데? 아까랑 아이디 똑같지 않아요, 적팀?
맞음.
구핑으로 구분하면 됨.
어, 그러네.
구핑이네.
로딩 보면 알겠지.
<laughs>
걔네 맞다.
저 카퍼예요.
로딩 느린 거 보니까.
골라 먹어야지.
웹툰 보고 온다.
사과나 먹어야겠다.
라면 끓여도 되냐 이거?
가능 가능.
이거 동접 혹시 10명인가요, 이게? 망게임이네, 이거.
세계 말이라 게임이 망했나봐요. 아니 근데 로딩이 아직도 안 됐네?
사과 하나 더 깎아올까?
아니 뿌요뿌요 테트리스 갓게임이라니까? 렉 걸리는 애들 있으면은 매칭 안 잡을 수 있잖아. 이름 보고 빼면 되잖아 기억했다가. 얘는 이름 보고도 못 빼.
이걸 이런 식으로 호텔을 상대적 갓게임으로 만들어버린다고? 이야.
도타 오토체스는 3초 만에 큐 잡히고 10초 만에 게임 시작하는데
닌텐도면
배그는
나라니까 바로 시작하네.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100명인데도 바로 되는데.
응 아니야, 그거 바로 안 돼.
배그는 100명 중에 50명이 핵이야.
이건 닌텐도.
수고.
만말추.
그 정도는 아니야. 한 10명 정도야.